궂은 날씨에도 삼삼오오 모인 사람들, 재활용 자루를 하나씩 받아들고 바다로 향합니다. 보통 에스엔에스나 민간 앱을 통해 참여하는데 처음엔 신청 방법을 찾기 쉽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봉사활동을 시작해야겠다 마음을 먹었는데 어떻게 이제 개인이 혼자서 어떻게 할 방법은 없을 것 같아서 예, 검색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이제 좀 참여해보자 해서.
제주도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플로깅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제주 플로깅 앱을 출시했습니다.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을 통해 앱을 이용하면 우수 자원봉사자 간병비 지원 등 각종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실적이 인정되는 것은 물론 어느 해안에서 얼마만큼의 해양 쓰레기가 나왔는지도 기록돼 지역별 환경 상황도 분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단체의 일정을 한 곳에서 볼 수 있어 시민과 관광객들의 접근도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